4절부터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40장 34절부터 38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구름이 회방을 덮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자들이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다 함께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구름이 <clears throat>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수요 기도회는 올해는 이제 총회에서 나오는 우리 구역 예배 공과를 중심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 이것을 지난번에 또 교회에 제출하라고 했는데 그렇게 하니까 아이쿠 모으는 것도 힘들고 분류해서 또 따로 해야 되니까 1년 동안 집에 잘 모아놨다가 연말에 가지고 오세요 하면 그때 가지고 오시면 <clears throat> 거기에 맞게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구역 예배가 제대로 되지 않고 있지만 또 함께 두 사람 세 사람 모여서 함께 기도할 때 어렵지 않아요. 여기에 있는 그 그대로 읽고 성경 구절 쓰고 그리고 마지막에 나누기 하는 것이 쉽지 않아요. 질문이 어려울 때도 있지만 그래도 서로 잘 나누어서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그 주간에 함께 기도해야 할 내용들, 또 공동 기도 제목, 또 함께 암송할 요절들까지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잘 활용해서 함께 구역 예배도 드리고 또 <clears throat> 소그룹이 활성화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하나님께서 그들이 죄 가운데 <clears throat> 매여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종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네들처럼 그들은 애굽의 노예로 살고 있었어요. 노예는 자유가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권리도 없습니다. 그저 주인에게 일생 동안 종으로 묶여서 살다가, 종으로 태어나서 살다가 종으로 인생을 살아가다 아무런 꿈도 희망도 없이 살아가다가 이제 죽게 되면 어떤 데는 주인이 먼저 죽게 되면 종들도 함께 묻는 순장의 풍습도 있지만 애굽에는 그런 풍습은 없었지만 아마 그래도 주인이 죽게 되면 그 종들도 팔려나가거나 또 큰 어려움을 당하고 아무런 희망이 없어요. 그럴 뿐만 아니라 자녀들도 태어나면 종으로 되는 것 아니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이쁘고 사랑스러운 자녀가 태어났는데 그에게 희망도 없고 미래도 없고 종으로 또 살아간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세계 10대 강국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까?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이 한국을 보면서 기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그 기적 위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뿐만 아니라 여전히 어르신들이 힘들고 가난한 가운데서도 내 자녀만큼은 굶기지 말아야겠다, 내 자녀만큼은 공부를 시켜야겠다, 내 자녀만큼은 따뜻한 집에서 살 수 있게 해야겠다, 내 자녀만은 삼시세끼 걱정 없이 살아야겠다 해서 피땀 흘려서 그렇게 해서 자녀를 위해서 헌신했을 뿐만 아니라 그 마음으로 나라 경제와 살림이 이만큼 성장한 원동력이 아니겠는지요. 그런 아무런 희망도 없는 절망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이끌어내셨습니다. 그들 앞에 홍해가 가로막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주셨습니다. 그들이 배고프다 할 때 먹여주셨습니다. 그들이 힘들다고 할 때, 괴롭다고 할 때, 춥다고 할 때 구름 <clears throat> 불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셨을 뿐만 아니라 너무 더워서 죽겠다고 할 때는 구름으로 그들을 지켜주셔서 드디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들어가기 직전까지 세월이 벌써 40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그렇게 뺑뺑 돌아서 40년 동안 훈련을 시켰을까요? 바로 가면 며칠 걸리지 않는 거리였는데 40년 동안 그들이 순종하지 않은 것도 물론 있었겠지만 그들에게는 오랜 400년 동안 쪄들어 있는 죄의 근성, 노예 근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완전히 제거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훈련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교회를 나오고 예수 믿고 되면 처음에는 예수 믿어서 얼마나 뜨겁습니까? 성령 충만하여서 눈물 콧물 흘리면서 천부에 의지 없어서 그래서 주일에도 예배를 나옵니다. 토요일에도 교회 청소하러 나옵니다. 그리고 시간대마다 주의 성전에 올라오고 새벽 기도도 올라와서 주여 큰 은혜 가운데 뜨거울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뜨거움이 10년, 20년 계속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훈련의 과정이 있었습니다. 우리 앞에 홍해 때문에 좌절할 때도 있었고, 우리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서 그렇게 해서 교회를 잠시 쉬기도 하고 주일 성수를 온전히 하지 못하기도 하고, 마음은 <laughs> 세상에 가 있으면서 억지로 교회에 나오고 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시간을 통해서 그 모든 과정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몸으로 체험하게 하고 깨닫게 하여 주셔서 든든한 믿음의 사람으로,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다른 사람을 인도하고 안내하는 주의 제자로 삼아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드디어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그들에게 10계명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10가지 계명을 가르쳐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서 일상적으로 지켜야 할 많은 계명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성막을 지으라고 가르쳐 주셔서 제사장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막을 지었습니다. 그 성막 안에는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나님께서 그 성막을 지어 주시게 된 줄로 믿습니다. 성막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장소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광경은, 오늘 40장의 광경은 정말 영화의 한 장면처럼 놀라운 장면이었습니다. 34절 말씀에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다고 기록해 주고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니라 첫 번째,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해야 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전에는 교회는 성전이라고 하는 생각이 강했어요. 요즘은 교회가 성전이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예전에 우리가 어릴 때 옛날 어른들이 교회를 생각했던, 예배당을 생각했던 그 거룩한 성전의 이미지가 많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어떤 교회들은 강단을 그냥 무대처럼 꾸미기도 하고 또 강단에 아무나 올라오기도 하는데, 우리가 예전에는 교회는 거룩한 장소였어요.
그래서 누구나 교회에 들어오면 거룩한 마음이 들 정도로 모든 강대상이나 조명이나 집기나 모든 환경이 거룩하게 꾸며져 있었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청소를 할 때도 강대상에 올라올 때는 아이들은 강대상에 올라오지 못했어요. 강대상 청소는 특별히 권사님들이나 장로님들이 이제 강대상에 올라오기 전에 기도를 하고 신발을 벗고 올라와서 가장 한 번도 쓰지 않은 걸레와 비를 들고 깨끗하게 하고 무릎 꿇고 청소하고, 그리고 강대상이나 모든 성기들을 그렇게 거룩하게 다루었어요. 그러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강대상은 함부로 올라가면 안 된다, 강대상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는 것이다. 그러다 보니 목회자의 권위도 살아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런 마음으로 성전에 들어오고 그런 마음으로 강대상에 올라오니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목사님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이다 해서, 그래서 강대상에서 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그 목사님이 아무리 나이가 많았든 그 목사님이 아무리 공부를 적게 했든 그렇지만 그 목사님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말씀을 목사님을 통해 대언해 주신다. 그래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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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목회자들을 존경하고, 또한 목회자는 거룩한 성전에서 자기 자신을 함부로 하지 아니하고 말조차도 걸음걸이조차도 조심조심하면서 그렇게 모범을 보인 그런 전통이, 그런 제사장의 정통, 성전을 귀하게 여기는 전통이 있었지만 오늘날에는 그렇지 않은 면이 많아요. 그냥 아이들도 교회 왔다 갔다 하고 강대상도 뭐 그냥 학교 교장 선생님이 서는 그런 강단처럼 여기기도 하는데, 그것이 꼭 어느 것이 맞다 틀리다 할 수는 없지만 오늘 말씀에 비추어 볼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예배당, 거룩한 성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럴 때, 그런 존중하는 마음이 있을 때, 그런 경건한 마음이 있을 때 우리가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성전에서 기도할 때, 성전에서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의 영광이 놀랍게 임하는 경험을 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나이가 많을까요? 적을까요? 이제는 벌써 중년이 넘어서서 많지만 저희 교회는 개척 때부터 교회도 예배당도 장의자를 고집할 뿐만 아니라 또 강단도 될 수 있으면 거룩한 모습으로 뿐만 아니라 저희 교회는 부족한 종도 예배 형태도 오랜 장로교 전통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교회 감리교나 어느 교회나 침례교나 막론하고 거룩한 예배의 전통이 있었어요. 그래서 가운을 입고 또 모두가 하나님 앞에 일어설 때는 일어서고 앉을 때는 앉고 거룩한 예배, 예전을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요즘은 보수적이라고 하는 고신이나 합동에서도 젊은 목회자들이 가운을 입지 않습니다. 찬송가도 잘 부르지 않고 그냥 경배와 찬양한다고 해서 기타 치고 찬송하고 또 목사님들은 가벼운 옷차림으로 마이크를 들고 그렇게 설교하는 것이 오늘날 시대이지만, 그 가운데서도 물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성전의 이미지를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거룩한 예배 처소라고 하는 것을 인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세상이 가벼운지 몰라요. 선생님도 가볍게 여겨요. 장로님도 가볍게 여겨요. 아버지도 가볍게 여겨요. 교회도 가볍게 여기는 이유가 어디에서 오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록 이 시대에 맞지 않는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우리가 아름다운 전통은 또한 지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성막에 임한다고 구약의 백성들을 믿었을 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우리가 하나님은 어디에든 계십니다. 내가 직장에서 일할 때도 가정에도 심지어 내가 나쁜 일을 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어디든 계시지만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구별된 특별한 장소인 교회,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온 성도의 예배를 기뻐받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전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거룩한 장소로 다시 한번 기억하며 그런 마음으로 교회에 올라오고 그런 마음으로 성전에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하게 임재하는 경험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두 번째는 그 성전에는 언제나 앞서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성전 가운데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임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제 다시 한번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36절 37절 말씀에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나갈 때도 하나님께서는 그들 앞에서 모세를 통해서 인도하여 주실 때 그들을 앞서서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지만, 이제 성전의 시대, 성막의 시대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가고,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것은 다름 아니라 교회 중심으로 살아갔다는 것이에요. 성전 중심으로 살아갔다는 것이에요. 성막에 구름이 기둥이 피어오를 때 온 성도들은 이제 성막을 중심으로 그들이 앞으로 나아가야 함을 알게 되고 성막 구름을 따라서 걸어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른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이 떠오를 때 그것을 보고 앞으로 나가야 하는 하나님의 신호로 알고 앞으로 나가고, 구름 기둥이 멈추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멈추어 섰습니다. 때로는 그들 가운데서도 이동하고 싶은 욕구가 있었어요. 아, 구름이 왜 저기 떠가지고 빨리 걸음을 재촉해야 되는데 할 때도 있었지만, 억지로 때로는 힘들고 지쳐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대로 그들은 지치고 힘든 걸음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무지하고 연약한 인간이 황량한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나아가고 하나님께서 멈추라고 하면 멈출 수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험난한 광야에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을 광야라고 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살다 보면 힘든 일도 있어요. 아, 교회에 올라오기 귀찮을 때도 있어요. 아, 다른 일 때문에 예배에 안 들어갔으면 좋겠다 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앞으로 나오라 하면 나가고, 비록 내가 앞서가고 싶을 때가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멈추라 하면 멈출 수 있는 것, 그것이 다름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성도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그들에게 십계명과 율법을 가르쳐 주시면서 성전에 임하시면서 성전 중심으로 살아갈 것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갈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아무리 가벼운 시대에 살고 있지만 이 예배당, 예배 처소를 평소에는 어떻게 쓰든 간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 순간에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는 거룩한 성전으로 인식하며 그런 마음으로 나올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니 이제 내 뜻과 내 생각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라 하면 가고 멈추라고 하면 멈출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는 하나님, 교회를 세워주시고 교회를 통해서 영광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도와 주시옵소서. 언제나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영적으로 민감하게 깨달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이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하나님의 성전 중심으로 하나님의 성령의 이끌림을 따라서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가나안으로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